저는 윤석열 정부가 너무 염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존경하는 김성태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한덕수 총리는 비상계엄을 막지 못한 가장 큰 원죄가 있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지금은 대선을 올바르게 관리할 책임이 있는 사람이고요. 그리고 트럼프와의 협상에 있어서 시간을 정해두고 협상을 하면 집니까 이깁니까? 지는 거죠. 트럼프하고 협상해서 마치 그 성과를 갖고 와서 나는 협상 전문가고 통상 전문가고 경제 전문가다. 이걸 갖고 트레이드 마크를 만들어서 출마하겠다. 국익을 팔아서 개인의 정치적 이익을 챙기는 거죠.
네.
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.
네, 네.
협상은 여유를 갖고 시간을 갖고 공부를 많이 하고 다양한 채널을 동원해서 협상의 결과물을 만들어내야만이 우리나라에 유리한 거죠.
음. 네. 음.
근데 곧 나갈 사람이 무슨 협상을 한단 말입니까? 저는 정말로 윤석열 정부들의 각료들을 보면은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국무위원으로 가 있어서 한 번도 경질되지 않고 임기 초부터 지금까지 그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지 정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창피하고요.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면 스스로도 내려와야 되고 모든 죄를 지면서 국민에게 사죄를 해야 될 그런 입장에 있는 사람이죠.
네.